자, 여러분, 제가 오늘 바닷가에 나와서 아주 희한한 처음 보는 생명체를 제가 발견했는데 이게 뭔지 도저히 모르겠어요. 여러분들 이거 아시면 댓글 꼭 부탁드립니다. 자, 보세요. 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짠. 이게 무슨 생명체일까요? 이게 개불도 아니고 뭐 꼬리 같은 것도 있고, 이게 뭐죠? 이게 무슨 바다뱀도 아니고, 이게 뭐 바다뱀인가요? 뭐 입이 있나? 이게 뭘까요? 여러분 이거 아시는 분? 있어봐. 자, 한번 들어볼게요. 어우, 막 움직여요. 뭐예요? 뭐가 이렇게 나와요? 막 나와가지고, 와, 이거 신기하다. 와, 이거 보세요. 뭐가 나와요. 이렇게 나와가지고, 오, 뭐죠 이게? 바다 기생충인가요?